역시 영유아기 부모님의 최대 관심사는 땡땡땡이었습니다. 오늘 어떤 건지 알아볼게요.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안녕하세요, 킨더보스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킨더보스에게는 정말 다사다난했던 한 해였습니다. 삼월 어느 날 상승세를 타고 있던 킨더보스에게 해킹이라는 시련이 찾아왔습니다. <laughs> 아, 다시 되돌릴 수만 있다면, 아, 동분서주하면서 찾아봤지만 되찾지 못하고, 아, 포기하고 다시 힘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그 당시 물어볼 데 없어서 고민이었는데, 아, 정말 도움되었다, 감사하다. 개인적인 메일 주신 분들 계시고 인스타 디엠 주신 분들도 계셨습니다. 잊지 못할 것 같아요.
네, 또 어느 유명 맘카페에도 찾아주시고.
네, 맞아요. 그 원장 세 분 있더라고요.
네. <laughs> 저희들이었잖아요.
아, 진짜 그것 때문에 할, 할 수 있었죠. 네.
네, 네. 저는 몬테소리와 관련한 댓글들이 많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힘나는 말이 몬테소리 정말 재미없고 정적인 이미지였는데 너무 재밌고 웃기신다라는 말이었어요.
<laughs> 수녀님들만 할 것 같았거든요.
네, 제 목적이 그거였거든요.
<laughs>
몬테소리의 이미지를 좀 탈바꿈해드리고 싶었거든요.
음.
몬테소리 하시는 분들 조근조근하게 이야기하시고 몬테소리를 하면 왠지 차분하면서도 절대 한번 웃지 않으실 것 같은 그런 분들이 하실 것 같잖아요. 근데 그 이미지에서 벗어난 것 같아서 저는 너무 기뻤습니다.
몬테소리 협회에서 상 하나 줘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네.
네. <laughs>
저도 덕분에 몬테소리에 대한 이미지를 새롭게 <laughs>
네.
음.
생기게 됐고요. 저희 또 할머님들 댓글 주시는 분들 계신데 정말 감사해요. 어, 저희들도 보면서 많이 배우게 되었고요. 또 믿고 보는 채널이다. 황혼 육아로 힘든데 앞으로도 잘 부탁한다. 이런 말씀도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저는 킨더보스는 힘든 육아를 하고 계시는 엄마들에게 긍정적인 피드백을 주고 뭔가 우리가 그 교육자로서 진정 아이들을 걱정하고 있는 마음이 느껴진다, 뭐 이런 종류의 댓글, 이건 감동을 울린다, 뭐 요즘 워낙 치료다, 뭐 문제다, 이런 육아를 비판하는 컨텐츠도 많고 그런데 그렇게 우리들의 마음을 느껴주셨다는 댓글에 정말 힘이 났어요.
어. 네. 음. 네, 울컥하더라고요, 진짜.
네.
저희가 자극적인 이야기, 또 솔깃한 썸네일로 <laughs> 조회수를 좀 높여볼까 생각했다가도, 에이, 네, 아니지, 긍정적으로 가야지 하면서 바꾸게 되잖아요.
많이 마음 먹죠. <laughs> 네, 네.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이런 원은 절대 보내지 마세요.
어, 누구보다 많이 알잖아요, 우리가. <laughs>
<laughs> 그런데 이렇게 하면 좀 자극적이고 좀 솔깃할 것 같은데 원선택 요령 이렇게 바꾸게 된다든지, 이런 엄마 정말 원해서 싫어해요 할 수 있는데, 아, 이런 엄마 원해서 좋아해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 진상이다. <laughs> 좋아해요. 맞아요. 음, 긍정적인 영향력을 끼치고 싶은 저희들의 마음이죠.
네, 그렇죠.
그래서 진정한 유튜버는 안 되는 것 같아요. <laughs> 네. 또 사실 현장에서 보면 아이지만 어떻게 저렇게 예쁘고 어른보다 마음 씀씀이가 좋을까 하는 아이가 더 많고, 부모님도 어이없는 걸로 교사를 힘들게 하는 부모님보다는 감사해하는 분들이 더 많아요.
음. 맞아요. 경력이 이십여 년이 되다 보니까, 어, 이때쯤 이런 얘기, 부모교육 공지하고 알려드려야지, 이런 게 필요하다 생각해서 조금 먼저 킨더보스가 정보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아.
부모님들이 시행착오를 적게 하시라고 매달 알려드리는 지금 유아교육 기관에서는 땡땡땡땡 노 그런 의미에서 저희가 시작하게 되었고 지금도 계속하고 있습니다. 많이 참고해 주세요.
네, 십이월 편에서는 아이와 평가를 한번 해보시라고 했었는데요. 저희도 네, 평가의 시간을 좀 가져보았습니다. 그러면서 내년 계획도 세웠는데요. 지금부터는 이천이십이 어워즈 킨더보스 각종 시상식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선 조회수를 한번 볼게요. 조회수가 가장 좋은 영상 순으로 살펴보니까 원장맘만 아는 유아교육 기관 선택 방법 예리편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위는 유아교육 기관 선택 방법 기본편이었고요. 삼 위는 잘 다니던 아이가 원예 가기 싫을 때. 네. 사 위는 습관 고치는 방법. 오 위는 몬테소리 원예 오해와 진실이었습니다.
아, 정말 국장님들께 도움되는 이야기는 어쩔 수 없이 유아교육 기관의 고민들이었지요.
네.
댓글이나 디엠을 보면 정말 간절함이 느껴져서 한 글자도 허투루 쓰지 못했었거든요. 그래서 저희들이 내년 일월에는 라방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따다!
와!
<laughs>
저희가 지난번 원장님들 대상으로 라방으로 연수를 해보니까 어, 피드백이 바로 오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음, 네, 맞아요. 음.
오프라인으로 만나면 더 좋겠지만 아직 코로나로 그럴 수 없으니 일월 달에 라방으로 꼭 뵙길 원합니다.
네. 이번 상은 우리끼리 마음대로 정한 댓글 왕에게 드립니다. 뭐 댓글을 단 뭐 길이나 뭐 횟수나 이런 거 상관없고요. 그냥 뽑았어요. <laughs>
<laughs> 고마워서 뽑았어요.
네, 저희가 구독자님께 커피 쿠폰 보내드리려고 합니다. 더보기란을 꼭 확인해 보세요. 네, 그리고 앞으로도 쭉 힘나는 댓글 부탁드립니다.
네, 주변에 홍보도 부탁드려야죠. 네. <laughs>
<laughs> 저희가 삼 년 동안 킨더보스 영상을 만들어주신 편집 요정님이 계시거든요. 한층 재미와 이해를 정말 쏙쏙 도와주셨던 편집 요정님도 제일 좋았던 영상을 뽑아주셨어요.
네. 네, 편집요정님 감사하고요. <laughs> 네.
오!
예전에 너무 좋아서 나만 알고 싶은 킨더보스라는 댓글 주신 국자님 계셨는데요.
아, 이분도 댓글상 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네, 아니 근데 그 이전에 네, 나만 알고 있으시면 절대 안 돼요.
예. 그러니까, 어. <laughs>
같은 마음으로 아이를 키울 수 없어요. 우리 아이들이 살아가는 시대가 컴퓨터랑 소통하고 친구와의 놀이보다는 기계와의 대화가 속 편한 세상을 물려줄 수는 없잖아요.
그쵸.
많이 많이 소개시켜 주셔서 서로 이해를 하고 소통이 되어야 될 것 같아요.
네. 우리 일월에 라방에서 만나는 날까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십이월 평가도 잘 하시고요. 건강하시고 우리 아이들과 함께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응원 댓글 정말 좋아요. 그리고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꼭 댓글 주세요. 함께 고민해 드릴게요.
안녕!